마흔두 살에 결혼해서 마흔네 살에 출산을 했습니다.
노노 원장님, 그러면은 두 달 만에 복귀하셨다고 하셨잖아요.
네.
복귀 시점을 결정하게 된 계기?
아니, 이제 그거는 병원 사정에 <laughs> 따라서 출산휴가 들어갈 때 언제 나온다 이게 정해진 거죠. 그래서 제가 법적인 삼 개월을 좀 쉬고 싶었는데요. 병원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<laughs> 또 관례라는 게 있어서 그냥 두 달 만에, 두 달이 팔 주잖아요. 근데 제가 한 주 더 우겨가지고 구 주 만에 나온 거예요.
쉬어보니까 백 일이 돼도 몸이 돌아오지 않더라고요.
그거 그 되게 힘들었어요. 그래서 환자도 겨우겨우 보고 처음에 출근하니까 원장님이 어, 무리하지 마세요. 그래서 그걸 진심으로 받아들였거든요. 원장님이 그 다음 달에 실적으로 부르시더라고요. <laughs> 일단 뭐 출근하면 나는 직장인이니 거기에 맞는 일을 해야 되는 거죠.
언제쯤 그래도 내 몸이 출산 전으로 좀 돌아왔구나 이걸 느끼셨어요?
그건 한 번도 못 느껴봤어요. <laughs> 내 나이에 사십 중반에 애를 낳으면 몸은 안 돌아오는 것 같아요. 체중도 그 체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근육량이 줄면서 지방은 더 쌓이고, 그러니까 더 피로도가 쌓이고, 또 나이 들어서 호르몬 떨어지고, 이게 사십 대 후반에 애 낳으면 몸이 회복되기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
아니, 이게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면 근육이 빠진다고 하잖아요.
네.
그게 왜 그런 거예요? 그냥
안 움직여서 그러죠. 운동 안 해서. 그러니까 임신해서 운동 안 했죠. 그러니까 막달에 특히 두 달 정도 운동 안 하잖아요. 운동 안 하고 아기 낳고 나면 백 일까지 꼼짝을 못 하잖아요. 그렇게 몇 개월 운동 안 하면 근육은 확 빠지고 지방이 자리 잡죠. 그러니까 몸이 쇠약해지고 몸이 힘들죠. 그러니까 나이 들어 아기 낳는 사람은 근육 운동을 빨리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 생각에 요가나 필라테스 같은 걸로 시작해서 요즘은 홈트 잘 돼 있잖아요. 영상 보고 하는 것도 있고 집으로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런 거 해서 근육 운동을 빨리 하셔야 돼요.
어떤 곳에서는 육 개월은 지나서 하라고 하기도 하던데요.
뭐 출산할 때 하혈 많이 안 하고 큰 문제 없었으면 산욕기 삼 개월 지나면 괜찮죠. 보통 육십 일을 엄밀하게 보면 육십 일이고 구십 일 지나면 다 괜찮아요.
회사를 나가기로 결정하시고 제일 걱정됐던 점은 어떤 거였어요?
제일 걱정되는 건 이제 <laughs> 엄마 없이 잘 있나? <laughs> 잘 있죠, 애는 당연히. 뭐 산후 도우미도 있고 할머니도 있고. 근데 이제 엄마 마음에는 엄마 없이 잘 있나? 이거? 그 다음에 내가 애가 보고 싶다는 거. 내 자식이라서 내 옆에 있어야 내가 마음이 편한데 내가 옆에 없어서 마음이 이제 마음이 편치 않은 거죠, 계속.
아, 맞아, 맞아.
그게 제일 힘들지 나머지 먹고 자는 거는 산후 도우미가 나보다 더 잘해요.
원장님이 보시기에 워킹맘으로 복귀하시고 난 뒤에 일하고 육아하고 봤을 때 어려움의 비율을 따진다면 어느 정도셨어요?
네. 그러니까 육아는 내가 초보로, 초보라서 너무 힘들었고 경험이 없었으니까요. 어디 물어보기도 그렇고 우리 엄마도 나이가 이제 거의 팔십 대 후반이었기 때문에 엄마 다 잊어버렸어요. 그거는 초보라서 힘들었고 병원 일은 사십 대 후반이 되면 그 직장에서 벌써 이제 십 년 이상 있었잖아요. 십 년, 이십 년 있었으면 이제 경쟁이 붙어서 위로 올라가야 <laughs> 되잖아요. 그걸 포기하는 거죠. 내한테 맡은 일만 하는 거고 그 이상의 일을 하지 않는 거죠. 보직을 맡지 않고 내가 진료 보는 일, 그다음에 과 일, 산부인과 일 외에 다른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그렇게 된 거죠.
그러면 그렇게 결정하신 거에 대해서는 후회는 없으신 거죠?
방법이 그거 외에는 없었으니까요. 그래도 뭐 계속 또 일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해서 계속 올라가고 그런 분들도 계세요.
그러면 그때 복귀하시고 나서 퇴근하시면 어떻게 지내셨어요?
나는 퇴근할 때 남편이 그랬어요. 저희는 직장이 같으니까 퇴근할 때 같이 딱 하거든요. 저 원래 걸음이 되게 느려요. 맨날 남편한테 빨리 걸으라고 혼나거든요. 차 시동만 딱 끄면 내가 후딱 튀어나간다는 거예요. 튀어나가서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고 올라가야 되잖아요. 혼자 타고 올라간대요. 몇 달 뒤에 그 얘기하더라고요. 자기 너무 섭섭하다고. 시동만 딱 끄면 문을 탁 열고 뛰어가서 엘리베이터를 혼자 잡고 애 빨리 보려고. 그러니까 애 외에는 안중에 아무도 없는 거죠.
나중에는 그럼 기다려 주셨어요?
아, 그 말 하니까 섭섭하다 하니까 꼭 참고 있었, 꼭 참고 기다렸죠. 엘리베이터 잡고.